안녕하십니까. K부동산 월드입니다. 취득세, 지방세가 앞으로도 계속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8월 11일에 2021년 지방세입 관계법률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는데요. 개정안에는 2023년도부터 매매 등 유상취득분의 취득세는 취득한 가격인 실거래가를 적용하고 증여 등 무상취득은 시장가치를 반영한 시가인정액을 과세표준으로 책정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정말 안 오른 것이 없이 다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금도 계속 오르고 채소, 계란, 그리고 기름값 등 시장 바구니 가격도 오르고 계속 오르기만 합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도 근래 들어서 세금이 급격하게 올랐는데요. 다주택자의 경우는 취득세가 1% 납부하던 세금이 최대 12%까지 올랐고요. 종합부동산세는 최대 6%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조정대상지역 이상의 규제지역에서는 중과되는 세율이 대폭 올랐는데요. 2주택자의 경우에는 표준세율 플러스 20%로 인상이 되고 3주택자의 경우에는 표준세율 플러스 30%로 세율이 올랐습니다. 아무튼 물가도 오르고 세금도 오르고 거의 모든 것이 다 올라가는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이와 같이 지방세입 관계법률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 하는 보도자료를 8월 11일 날 발표를 했는데요. 지방세 과세제도 합리화 방안입니다. 실질가치 반영 강화를 위한 취득세 과표 개선이다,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현행은 취득 원인의 구분이 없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신고가액, 시가표준액으로 과표를 정하고 있고 법인에 대해서는 사실상 취득가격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개정안에서는 유상, 원시취득의 경우에는 개인, 법인 모두 사실상의 취득가격으로 과표를 정하고 무상취득의 경우에는 개인, 법인 모두 시가인정액으로 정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가인정액으로 정하게 되면 시가표준액으로 정하는 것보다는 최소 20% 이상 과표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1년간 유예기간을 둔 뒤에 23년부터 시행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가인정액이라는 것은 매매 사례 가격, 감정가액, 공매가액, 유사 매매 사례 가액 등을 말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공시가격보다는 20% 이상 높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아파트를 매수하게 되면 우선 취득세를 납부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취득세를 납부하는 기준을 과세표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취득세 과세표준이 현재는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취득세 과세표준이 매매의 경우에는 매매 금액이 10억일 경우에 실거래가액으로 10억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실거래가액으로 신고가 되고 있는데요. 취득세 과세표준의 증여 상속 시에는 금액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매매 금액이 10억일지라도 공시가격이 8억으로 나오면 이 8억에 대해서 과표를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취득세가 다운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과세 표준이 낮아서 증여가 늘어나니까 이런 현상을 방지하고자 이제는 증여 취득세를 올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증여 상속의 경우에도 과세 표준을 낮은 수준의 공시가격이 아니라 높게 책정이 되는 시가인정액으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가인정액은 매매 사례가격, 감정가액, 공매가액, 유사 매매 사례가액 등을 말하는데 이 기준에 의해서 과표를 정하게 되면 과표가 최소한 20% 이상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공시가격, 시가인정액으로 세금을 계산할 경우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증여 취득세 비교 사례인데요. 10억 아파트를 증여한 경우입니다. 현재는 공시가격으로 계산해서 8억 곱하기 3.5% 하면 증여 취득세가 2,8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2023년부터는 실거래가를 10억으로 잡고 3.5%를 곱하면 증여 취득세가 3,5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소한 700만 원 이상 올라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언론기관의 보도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신문기사 사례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연합뉴스입니다. 취득세 과표 2023년부터 실거래가로, 이런 내용이 있고요. 서울신문입니다. 아파트 증여세 실거래가 예고, 매매 대신 증여 폭증 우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매일경제 보겠습니다. 실거래가로 증여세 매긴다고 2023년 도입 전에 증여 폭증 하나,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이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목이 실거래가로 증여세 매긴다고 2023년 도입 전 증여 폭증 하나, 이런 내용인데요. 증여 취득세 부담 껑충, 이런 내용으로 해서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84평방의 다주택자가 증여했을 경우에 증여세를 계산한 내용입니다. 공시가격이 17억 1,600만 원입니다. 그런데 7월 같은 층 실거래가는 26억입니다. 그래서 조정대상지역 3억 원 이상 주택 증여 취득세율이 12.4%가 계산이 됩니다. 지방교육세 포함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해 보니까 이 증여 취득세가 종전에 의해서 계산하게 되면 2억 1278만 원이 나오는데 법이 개정된 이후에 계산하게 되면 3억 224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증여 취득세가 1억 원이 늘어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굉장히 아파트가 비싸다 보니까 증여 취득세도 굉장히 비싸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2023년도부터는 증여취득세가 올라가게 되니까 세금이 올라가기 전에 차라리 먼저 증여를 하자는 움직임으로 인해서 2022년도에는 증여 물량이 폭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지방세입 일부 개정 법률안에서는 단기 보유 토지 양도시, 비사업용 토지 양도시에도 세율을 인상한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토지 양도시에 이렇게 지방세율을 조정한다는 내용인데요. 여기는 적용 시기가 2022년 1월 이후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부분부터 적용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단기 보유 토지에 대해서 현재는 1년 미만에 대해서는 5%, 1년 이상 2년 미만에 대해서는 4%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는 기본세율 플러스 1%포인트를 부과를 하고 있는데요. 개정안에 따르면 단기 보유 토지의 경우에는 1년 미만의 매도 시에는 7%, 1년 이상 2년 미만의 경우에는 6%, 비사업용 토지의 경우에는 기본세율 플러스 2%포인트로 올린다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취득세, 지방세 모두 오른다는 내용인데요. 오르는 아파트 가격만큼 세금을 더 부과하겠다는 방향으로의 개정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네, 오늘은 2021년 지방세입 관계법률 개정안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